권영철 선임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동영상 보셨죠? 그러니까 첫 출동 당시 동영상.
네, 봤습니다. 예, 예.
승무원들 중에 승무원복을 입고 있었던 사람이 꽤 있었어요. 그렇다면 그들을 데리고 다시 뱃속으로 들어가서 구조를 잘하니까 그들과 함께 선실 내부 수색을 하고 확성기를 그 안으로 향해서 빨리 나오라고 얘기를 하고 뭐 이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뭐, 자관 그 장면을 보면서 분통이 터지고 참 안타까운 국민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그랬고요.
예. 예.
도대체 해경이 가서 선원들 구하려는 노력, 그리고 바다에 뛰어내린 일부 승객들 구하는 것 외에는 보이지는 게 없었어요.
20분 동안 승무원 구하다 끝나버렸어요. 배가 침몰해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안타까움들 때문에 국민들의 참 한탄 섞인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청취자들 지적이 아주 정확합니다. 그런 큰 재난사고에 대비한 매뉴얼이 있었는가, 이 부분. 그러니까 보통 그냥 한 5명 탄 어선의 매뉴얼처럼 어제 그 당시 행동을 했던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 동영상이 보여주는 게 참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과연 해경이 이 조난 신고를 받고 얼마큼 적극적으로 대처했느냐, 주변에 있는 해경 함정, 해군 함정 모든 걸 총동원을 했느냐, 이런 데서부터 의문이 많이 드는 겁니다.
예. 예. 통탄스러운 아침이다 라는 문자들, 여러분의 문자들 소개하면서 기자수첩으로 넘어가 보죠.
네.
오늘 Why뉴스.
뭐 오늘도 여전히 세월호 관련된 건데요. 오늘로서 14일째, 2주째 접어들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아직도 109명이 실종 상태입니다.
예.
그런데 세월호가 오래 시간이 끌면서 여러 가지 음모론, 의문들이 가라앉지를 않고 있습니다. 세월호 침몰 관련 음모론 왜 가라앉지 않나, 이런 주제를 선택해봤습니다.
어떤 음모론이 돌고 있습니까?
음모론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세월호 침몰과 수습 과정을 두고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세월호 침몰 사고를 음모론으로 몰아가려 한다는 이른바 역음모론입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주로 첫 번째 음모론은 침몰 사고 원인과 관련된 것이고, 두 번째는 선장과 선원 등 세월호 승무원들의 대처 방식을 두고 제기되는 의문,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구조 과정과 수습 과정에서 보여준 해경과 정부의 대응, 여기에 대한 음모론이 많습니다.
어허. 예, 예.
뭐 두 번째 음모론은 한때 논란을 빚었다가 지금도 SNS는 많이 나돌고 있긴 한데, 이게 이제 뭐 한기호 새누리당 최고위원이나 뭐 지만원 씨 같은 경우 이런 경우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역음모론은.
예, 예.
이 얘기는 뭐 제외하고 첫 번째 음모론과 관련된 얘기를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줄기와 관련된 음모론들을 오늘 다뤄보시겠다는 말씀.
네.
첫 번째 줄기의 음모론이라면은 그중에서도 첫 번째는 사고 원인 관련된 거죠.
그렇죠. 사고 초기에는 사실 외부 선박과의 충돌설, 뭐 잠수함 충돌설, 암초설 등이 많이 나돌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일단 사고 원인은 검경합동수사본부의 정확한 수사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대체적으로 선박 내부의 문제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다른 의문들은 좀 사그라들었고요.
그렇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사고 시간, 발생 시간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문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있었어요.
이것도 대부분 해소가 다 됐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아있던 게 한 주변 섬의 어부가 세월호가 1시간 정도 서 있는 걸 봤다. 이 얘기인데,
1시간 정도 전부터 거기 계속 서 있는 걸 봤다는 어민이 처음에 있었거든요.
예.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 언론 보도가 있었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현장에서 취재 중인 박지환 기자가 주변의 섬, 동거차도, 서거차도 등을 다 돌아다니면서 어부, 어민들과 확인을 해봤는데 그런 얘기를 들은 사람도 없고 그런 얘기를 했다는 사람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 우리 박지환 기자가 다 돌아다니면서 수소문을 했군요. 그 어민이 누군가를.
전부를 다 만난 건 아니겠지만은 상당 부분 돌아다 보니까 그런 얘기는 없었다. 이렇게 확인이 됐고요.
예.
그리고 또 당시 항적도 등을 보면은 이미 이제 세월호가 진입한 시간이 8시 45분 그 즈음이기 때문에 그 주장은 근거 없는 얘기다.
예.
그렇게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고 원인과 사고 시간 관련된 음모론은 어느 정도 사라졌는데 구조 과정에서의 음모론은 여전한가요?
네. 여전히 정말로 해경과 정부가 탑승객들을 구조하려는 의지가 있었느냐, 그 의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조금 전에 뭐 김현정 앵커하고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해경이 공개한 동영상을 보면은 이 의문이 참 구체적으로 야, 정말 심하구나.
예.
정말 저 사람들이 제대로 하려고 했나. 그런 의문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예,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해경 함정 하나, 고속단정 하나, 요것만 가지고.
일단 가기를 너무 적게 갔어요. 해경 경비정 하나하고 헬기 하나 띄워져 있는 게 9시 30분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죠. 사실 이 침몰 때부터 2시간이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간 내에 구조하지 못하면은 생명을 구하기는 사실 어려운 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 점이 해경 동영상을 보면 정말 그 당시로서 뭐 나름대로 긴박했겠지만은 뒤에서 우리가 보는 느낌은 좀 한가하다. 뻔히 쳐다보고 있는 해경, 뭐 발로 툭툭 구명벌 떨어뜨리고 하는 해경, 그거 외에 선실 안에 갇혀있는 단원고 학생들, 승객들을 구하려는 노력을 보였다면은 이렇게 안타까울까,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계속 그런 말을 우리가 하게 되는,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결국은 이런 뭐 의혹들, 여러 가지 뭐 지금 언딘과 관련된 의혹도 굉장히 많고, 이런 음모론 의혹은 그 뿌리를 찾아보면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 비롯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결국 정부에 대한 불신 아니겠습니까? 정부에 대한 불신이 상당히 처음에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고가 나면은 의문은 당연히 나오지 않겠습니까? 왜 글로 갔느냐, 왜 그 시간에 뭘 했느냐, 이런 의문들이 계속 나옵니다.
나오기 마련이죠.
이 의문들이 풀려나가면은 해소가 되는 건데, 의문이 쌓이면은 의혹이 되고, 의혹이 쌓이다 보면은 결국은 음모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특히나 결과론적으로 추론해 들어가다 보면, 결과를 가지고 추론하다 보면은 당연히 음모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 세월호 침몰 사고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이득을 본 사람이나 세력이 존재하다 보면은 그 음모론은 더더욱 설득력을 얻게 되는 그런 모양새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뭐 이 사건으로 해서 뭔가 이득을 본 사람이 있을 리는 없지 않습니까?
상대적이라고 표현을 제가 하긴 하는데요. 세월호 때문에 직접적 이득이 아니라 세월호 문제가 워낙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이고 언론들이 거기에 매달려 있다 보니까 다른 큰 문제들이 묻히는, 그러니까 세월호와 함께 그냥 수면 아래로 잠겨버리는 일들이 여러 가지 발생했죠.
예, 예. 아, 결과적으로 묻히는. 예.
가장 큰 게 국가정보원 아니겠습니까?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으로 대서특필됐던 유우성 씨 사건.
예.
결국 항소심에서도 간첩 혐의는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무죄 선고가 났어요.
예. 그럼 이 문제는 남재준 국정원장과 국정원이 상당히 큰 타격을 받아야 되고 국민적 질타를 받아야 되는 사건인데 세월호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가라앉았죠.
지난주에. 예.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과론적으로 추론에 들어가면서 국정원 음모론이 제기가 되는 겁니다. 또 삼성 SDS 화재도 사실 큰 사고입니다.
어휴, 심각한 거죠.
예, 정부 전산망 뭐 이런 전산망의 심장이라고 이게 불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비껴갔죠.
예.
그런 문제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모론이 제기되는 게 아닌가. 결국 음모론은 정부에 대한 불신, 정부가 적극적으로 의혹들을 해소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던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불신이라는 것이 만들어내는 이런 몽글몽글 음모론이 피어나게 되는 원인을 찾다 보면 거기까지 뿌리가 간다는 말씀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주제로 돌아와 정리를 좀 해야 될 텐데요. 왜 음모론이 가라앉지 않는 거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이게 사실 실종자 구조에 최선을 다했느냐, 그 의문이 풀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예.
그것 때문에 결국 음모론이 가라앉지 않는 겁니다. 예를 적절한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가족들 중에 만성 환자, 암 환자가 있다. 그러면 가족들은 치료에 최선을 다하죠.
그렇죠.
그래야 혹시 그 환자가 돌아가시게 되더라도 미련이 덜 남잖아요.
예, 물론이죠. 예.
지금 국민적인 의혹이 제기되는 것은 정말 최선을 다했느냐, 우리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느냐, 몇백 명이 투입됐다 그러는데 달랑 16명, 13명밖에 안 들어가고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어떻게 정부를 믿겠습니까?
초동 대응, 그 후에 이어지는 구조, 수색 작업 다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느냐라는 부분.
네.
거기서
그 의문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음모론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 부분에서 믿음을 못 준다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예. 권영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